농담이야.
네. 근데 여자들도 자위를 하고 있다는 거 아세요?
네. 아니?
듣긴 들었습니다. 제가 저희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친구들한테 많이 듣긴 들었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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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그런
네.
네.
친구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남자 자위 방법에 대해서는 많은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자의 자위 방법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비중 있게 여성의 자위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맞아. 이거는 진짜 잘 알아야 되고 부끄러워하면 안 될 건데.
되게 신선해요. 되게 신선해요. 네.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야,
네.
사실 제가 남자라서 뭐 이게 뭐
책임감.
네.
그죠?
네.
학생 모드로 돌아가야지.
예. 우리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제 여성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면
그죠.
네.
주의 깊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되게 진짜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뭐 부모님이랑 이게 TV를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절대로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마저 선생님의 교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조사를 해봤어요.
네.
그런데 남자들의 몇 프로가 자위를 하는지 아세요?
남자는 제가 봤을 때 한 98% 이상?
100%입니다.
100%죠.
네.
근데 연구 결과 99%가 나왔어요.
아, 아깝다.
네. 1%는 뻥을 친다는 얘기가 <laughs> 있어요.
아, 1% 거짓말.
네. 근데 여자들한테 물어봤더니 20대 여자들한테 물어봤더니 자위를 50%가 합니다. 그럼 10대들은 몇 프로를 하냐? 37% 정도 돼요. 네. 그리고 우리 상담을 할 때 인터넷 상담 같은 거에서 보면 여자 청소년들의 상담 내용 중에 70%가 자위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이구.
예. 그렇기 때문에 자위를 많이 하고 있고 관심이 많은데요.
네.
제가 자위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아이고.
수치심, 죄책감.
네. 자위를 하는 많은 여학생들이 이제 수치심과 죄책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수치심은 어쨌든 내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네.
남들은 다 안 할 것 같지만 나만 하니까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죄책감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죄책감이랑 수치심 절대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자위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요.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대신에 자위를 할 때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질 안에 뭔가를 넣거나 이렇게 하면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예, 외음부만 만지는 걸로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